제가 이번에는 마넷 후기 찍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마넷에선 이렇게 택배가 왔고요. 405호는 우리나라에 405호가 한두 개도 아니고, 네, 그냥 했고요. 주소는 이렇게 가렸습니다. 마테나 막 그런 걸로 가리지 마시고 그냥 화이트로 이렇게 찍찍 그으세요. 이게 제일 편합니다. 네, 그래서 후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왔고요. 여기 진짜, 진짜 완전 정말 너무 이쁜 도무송이 붙여져 있어요. 이 빡테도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이거 한번 살려보도록 할게요. 살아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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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라. 박스로 안 보내주고 다른 걸로 보내줬으면 살릴 수 있었을 텐데. 어? 살았다. 어, 살았다. 대박. 어쩌라, 어쩌라, 어쩌라. 아, 마넷 완전 좋다. 헐, 살았어요. 대박. 쩔어요. 네, 죄송합니다. 살렸어요. 너무 좋다. 아, 진짜 이거 오면은 진짜 너무 살리고 싶었는데 살려가지고 너무 좋네요. 그럼 뜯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 그 박스 크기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작았어요. 막 그 어떤 분이 손바닥 8개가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손바닥 8개가 들어가긴 하겠는데 좀 작더라고요. 살짝. 그렇게 생각한 것만큼 크진 않았네요. 딱 wrapping지 사이즈만 해요. wrapping지 사이즈만 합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wrapping지 사이즈. <gasps> 우와, 대박. 대박. 이렇게 이쁜 우주 wrapping지로 감싸져서 이렇게 왔어요. 좀 이렇게 위에 올릴게요. 이렇게 이쁜 우주 wrapping지로 감싸졌습니다. 제가 이거 사고 싶었는데 이거 결국엔 안 샀는데 이거 살 걸 그랬다. 진짜 이렇게 이쁜 우주 wrapping지로 감싸져서 왔고요. 뒤도 이렇게 있고요. 잘. 우와, 대박. 이거 덤이야. 헐. 저기요, 여러분. 이게 다 덤이에요. 대체 덤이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덤 진짜 두꺼워. 이게 다 덤이에요. 완전 쩔어. 헐. 이게 다 덤이야? 이렇게 많이 줘? 이렇게 많이 줘도 돼? 이렇게 많이 받아도 돼? 내가? 왜 이렇게 덤이 많아? 대박, 쩔어. 일단 한 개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덤은 마지막에 소개할게요. 먼저 소프트 아이스크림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이거는 4,500원이었을 거예요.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진짜 진짜 이쁜 소프트 아이스크림 마테가 들어있어요. 색깔이 여리여리하게 띄고 쨍한 색깔이 아니어서 오히려 더 예쁜 것 같기도 합니다. 소프트 아이스크림 버전 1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플라워 행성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쁘게 행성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사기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제가 플라워 행성이랑 다른 거랑 살지 되게 고민을 했었는데 플라워 행성이 더 좋더라고요. 근데 잘 찢어지는 건 이렇게 진짜 너무 이쁩니다. 조명을 켜겠습니다. 진짜 너무 이쁘고 너무 좋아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laughs> 그리고 인스들입니다. 먼저 요런 꽃 인스가 있어요. 이 인스 이름 기억은 안 나지만 2,000원인가 1,200원인가 했었던 것 같네요. 진짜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애기가 그려져 있는 인스도 있습니다. 강아지와 애기가 이렇게 있는 인스랑, 그리고 밖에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머, 여기 뒤에 이건 안 붙어있는데 이건 붙어있어. 이건 2,300원 풍선픽 버전 2고요. 이렇게 마넷 커팅 스티커라고 쓰여있네요. 장수는 열매입니다. 이거는 붙여져 있네요. 이렇게. 다른 건 안 붙여져 있는데 이렇게 진짜 이것도 너무 겹쳐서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wrapping지 두구두구두구두구 wrapping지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해서 wrapping지가 진짜 이뻐져. 마넷은 wrapping지가 사랑이죠. 저는 wrapping지 없이 못 살아요. wrapping지를 보도록 할게요. 이 박스를 치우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wrapping지는. 자, 그럼 지금부터 한 개씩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wrapping지, 이거는 딸기 토끼 wrapping지 같아요. 제가 정확한 이름은 되게 몰라서 죄송하고요. 비슷한 이름으로 제가 아무렇게나 지어서 말하도록 할게요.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딸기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버전 1인 것 같아요. 어떤 거는 딸기 그 토끼가 두 명이었는데 이렇게 봄꽃이랑 딸기가 이렇게 있는 wrapping지, 그리고 인스 3개랑 마테 두 개랑 덤은 마지막에 소개할게요. 그리고 이건 제가 진짜 너무 기대했던 아이스크림 wrapping지. 아이스크림 진짜 너무 이뻐서 맨날 맨날 아이스크림 가지고 싶어 했는데 드디어 사게 됐어요. 이것도 붕어빵 봉투 접어서 이렇게 해서 저도 꼭 수봉 안 꾸며도 이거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진짜 너무 이쁘네요. 이거랑 그리고 나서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랑 똑같은 걸로 플라워 행성 버전 1이에요. 이렇게 플라워 행성이 있고 진짜 진짜 이쁘네요. 다 양면입니다. 플라워 행성. 아, 원래 우주 wrapping지 시키려고 했는데 잘못 눌러가지고 다른 걸로 됐어요. 플라워 행성 이랑 이거는 이런 꽃이 있는데 여기는 보라색이랑 핑크 중간 정도? 보라색 같은 느낌도 들고 여기는 파랑색. 이렇게 해서 양면을 쓸 수 있는 예쁜 안개꽃 닮은 꽃들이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해서 총 4개의 wrapping지를 시켰습니다. 가격은 전부 다 4,000원이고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겹치는 이유는 전부 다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겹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오해 금지하셨으면. 그리고 이제 대망의 덤을 보는 시간입니다. 덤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이게 덤인지도 몰랐어요, 전 처음에. 일단 이 wrapping지 구겨지지 않았으니까 이것도 덤이라고 칩시다요. 일단 이렇게 덤이 왔는데 진짜 이거 너무 감동이다. 아, 진짜 너무 이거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닌가? 일단 이게 있는데 일단 이건 제가 뭔지 모르거든요. 디퓨저? 스톤 플래닛? 근데 여기 이름이 있는데 이거는 스톤 플래닛이라고 하고 이거는 디퓨저라고 써있네요. 이게 대체 뭔지, 이게 대체 어디에 쓰이는 물건인지 저는 잘 모르는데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도무송하고 인스도 덤으로 주셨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무송 덤은 이렇게 두 개인데 마카롱 햄스터? 토끼인가? 마카롱 토끼 같대요. 이런 도무송 두 개를 주셨고요. 끌어. 제 친척 동생이 아니고 제 동생의 친구가 와서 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인스가 있어요. 인스에 이렇게 꽃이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있는 이것도 사려고 했는데 덤으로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3장이나 주셨어요. 쩔어 쩔어. 그리고 wrapping지 덤을 줬는데 진짜 너무 많이 주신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한데 wrapping지 덤을 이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건가? 두께가요. 이게 덤이라고 치기 힘들어요. 두께가 이 정도예요. 개수를 세어볼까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어! 다른 거다. 헐, 대박. 이게 5장입니다. 이렇게 토끼 그려져 있는 꽃 wrapping지 5장. 뒤에 thank you라 있는 거. 이것도 사고 싶었는데 어떻게 내가 사고 싶은 것만 이렇게 덤으로 꼭 골라서 준대? 진짜 신기하네. 그리고 이거는 제 이거 조무성 있어요. 저 이거 조무성 있어요. 파랑색. 어딨지? 어딨지? 빨리 나와. 얘 나오라고. 저 이거 도무송, 이거 파랑색 있어요. 근데 이거 도무송 파랑색 진짜 이쁘거든요. 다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이거 살짝 프린트가, 마지막 거 프린트가 살짝 좀 연하다. 보시면 이거 마지막 거 좀 불량이에요. 화면상으로는 티가 하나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살짝 여기 검은색 줄이 이렇게 그어져 있어요. 보이시죠? 근데 뭐 괜찮아. 이쁘니까 쓰겠습니다. 잘. 좀 연하죠? 이쪽이. 이것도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을 주셨어요. 그래서 wrapping지 덤은 총 5장을 주셨어요. wrapping지 덤은 총, 아니, 9장을 주셨고요. 아니지, 이것까지 합하면 10장이죠. 그래서 wrapping지 덤은 10장을 주셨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 덤까지 완전 푸짐푸짐하게 주셨어요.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마넷에서 한 번씩 구매해보세요. 저는 37,000, 아니 38,000원 배송비까지 해서 38,500원이 들었습니다. 그럼 영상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